안녕하세요. Justin Creative Film입니다. 오늘은 백종원 선생님의 유튜브 백종원의 요리비책에서 대용량 레시피 부분의 썸네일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물론 파이널컷 프로만으로 작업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디테일한 부분은 한계가 있습니다. 먼저 파이널컷 프로 10을 켜주시고 썸네일을 만들 영상이나 사진을 스토리라인으로 불러옵니다. 첫 번째는 백종원의 요리비책 대용량 레시피 썸네일을 보시면 배경에 만화책에 나오는 틀이 있습니다. 파이널컷 프로 10에서는 비슷한 효과가 있는데요. Transition에서 Stylize, Comic Book 여기에 세 가지가 있습니다. Pan Down, Pan Far Right, Pan Lower Right, Slide Right. 하나씩 적용해 볼까요? Pan Down과 Pan Far Right, Pan Lower Right는 사진을 고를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Slide Right는 앞뒤 클립만 사용이 됩니다. 원하시는 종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어차피 우리는 transition에 사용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썸네일용으로 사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Pan Down부터 볼까요? Pan Down은 두 장의 사진이 들어가고 Pan Far Right는 총 6장의 사진이 들어갑니다. Pan Lower Right는 4장의 사진이 사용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lide Right는 앞뒤 클립이 사용됩니다. 저는 사진이 많이 들어가는 Pan Far Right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Transition에 사용될 사진을 고르는데요. 1번부터 6번까지 위치해 줍니다. 이 번호들을 가지고 위치를 정해 봅니다. 3번은 4번 고기, 5번, 6번. 가운데 고기 사진이 너무 적나라하니까 순서를 바꿔볼까요? 5번을 6번을 4번은 3번 앞쪽으로 빼줄까요? 그 다음은 백종원 선생님 주변에 집중선이 있는데요. 이것은 Title Generator sidebar에서 백그라운드에 Raise를 적용해 봅니다. 네, 아주 허접하고 투박스럽고 안쓰러운 그리고 안 쓰고 싶은 효과인데요. 이 효과를 조금 다듬어 보겠습니다. 집중선 같이 생겼지만 너무 보기 흉하죠? 그래서 이것은 잠시 꺼주시고 진짜 만화 집중선을 다운로드 받을 건데요. 먼저 유튜브에서 만화 집중선 소스라고 검색하면 많은 분들이 만들어 놓은 만화 집중선 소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여러 유튜버들이 만화 집중선에 대해서 소스를 만들어 주셨네요. 저는 미리 만들어 놓은 만화 집중선을 불러오겠습니다. 만화 집중선 소스에 effect를 추가하겠습니다. Effect에서 Keying Luma Keyer를 적용해 줍니다. 그리고 검정선이 보일 수 있도록 luma를 조절하여 검정선이 나올 수 있도록 선택을 해줍니다.
이제 그럴싸해 보이나요? 그 위에 시선 강탈할 만한 얼굴이 필요합니다. 아무래도 요가다 보니까 요가 선생님의 메인 사진이 필요하겠죠? 정교하게 마스킹을 해야 하나 편의상 대충 잘라보겠습니다. 네, 너무 대충 했죠? Feather 값으로 조정을 해줍니다. Transform으로 위치와 크기를 조절하고 Draw Mask의 feather를 조절하여 자른 여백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다음은 눈에 확 띄는 썸네일에 타이틀을 넣습니다. Basic title을 불러옵니다. Control T, 크기를 좀 키워볼게요. 타이틀 하나 더 복사해서 위아래 타이틀을 분리를 시켜볼게요. 아래 거는 아래 자막, 위에 거는 위에 자막만 남겨볼게요. 아래 자막은 조금 조정을 해볼까요? 위로. 순서를 바꿔야겠네요. 네, 이렇게 살짝 겹치게 타이틀에서 Face, Outline, Drop Shadow를 수정해 주시고 타이틀 뒤에 잉크 효과를 넣습니다. 잉크 효과는 타이틀에서 Bumper, Ink를 불러와 주시고 타이틀 파라미터에서 폰트색은 검정색, 잉크 컬러 검정색, Light Intensity는 0%, Blend Mode를 Alpha Add로 설정하면 됩니다. 얼추 그럴싸한 썸네일이 나왔네요. 백종원의 요리비책 썸네일과 비교 한번 해볼까요? 최종 완성이 되었으면 우측 상단 Sharing에서 Current Frame으로 한 장 출력합니다. 그럴싸하게 나왔나요? 이제 백종원의 요리비책 스타일 썸네일을 포토샵 없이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